이만갑을 사랑하시고 유튜브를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, 아래고 무사하셨습니까? 드디어 기깔나게 고운 여성 유현주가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다는 것을 재빠르게 알려드리는 바입니다. 그 어떤 역경의 바람이 불어와도 구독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응원해 주신다면은 그저 썩어지게 좋아서 자빠질 것 같다고 씨부렸습니다. 그리고 또한 거세찬 감격의 물결이 휘몰아쳐 뜨거운 감동의 불바다가 될 것이라고 지껄였습니다.